인도네시아 축구대표팀은 자신들의 십육 강 결정전인 키르기스탄과 오만의 경기를 지켜봅니다. 경기가 끝나자마자 인도네시아 축구대표팀은 어디론가 달려갑니다. 바로 신태용 감독의 방인데요. 극도로 흥분된 와중에도 선수들은 신태용 감독이 다치지 않게 침대 위로 넘어뜨립니다. 신태용 감독은 저항 없이 넘어지고 신태용 감독의 침대에서 다들 기쁨에 날뛰더니 다들 이성을 잃습니다. 정말 행복해 보이는데요. 신태용 감독은 정식으로 일어나서 한 명씩 포옹을 합니다. 포옹의 순간에 눈물을 흘리는 대표팀. 그 와중 키가 큰 선수에게 점프해서 포옹하는 신태용의 모습은 인도네시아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많은 소녀 팬들을 양산했습니다. 댓글에는 많은 소녀 팬들이 신태용 감독에게 귀엽다는 말을 썼는데요. 한편 이 영상은 신태용 감독과 인도네시아 선수들의 유대 관계가 얼마나 끈끈한지 볼 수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애들이 덮쳐서 팔 아프다며 투덜대는 신태용 감독의 모습에 많은 소녀 팬들이 기절할 정도였다는데요. 댓글은 이후에 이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키르기스스탄과 오만의 경기가 극적으로 무승부로 끝나면서 조별 리그 내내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안타깝게 삼 위에 위치했던 인도네시아는 와일드카드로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인도네시아에게는 사상 최초로 벌어진 일인데요. 인도네시아는 지금껏 단 한 번도 큰 국제대회에서 십육 강에 진출한 적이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국가적 경사가 난 것인데요. 인도네시아는 케이팝이 유행하기 훨씬 전부터 친한파였던 국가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정치인들은 다소 욕을 먹고 있지만 인도네시아의 국민들은 한국의 드라마가 유명해지기 오래 전부터 한국의 드라마를 소비하고 마트에 한국 국기만 달아놔도 물건이 더 잘 팔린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실제로 물건 앞에 한국 국기를 모두 달아놓을 정도로 친한파 국가인데요. 한국에서 온 것이라면 강아지의 똥도 품질이 좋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인도네시아는 식료품이나 일상 제품 중에서 한국 제품을 가장 많이 수입하는 국가이며 인구의 수준도 삼억이 되기 때문에 관계가 나빠서 좋을 것이 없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번 신태용 매직으로 인도네시아는 더욱 친한파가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인도네시아는 이날 폭주족들이 거리를 활보하고 도시는 온통 폭죽으로 뒤덮였습니다. 다만 인도네시아의 이러한 사상 첫 십육 강 진출은 사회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는데요. 다름 아닌 종교적 문제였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지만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무슬림일 정도로 이슬람이 강세인 국가입니다. 이슬람 국가는 돼지고기와 술을 금지하는 하람과 할랄이라는 법이 존재하는데요. 이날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한국의 치맥 문화를 따라한다면서 치킨과 함께 무슬림에게 금지가 되고 있는 맥주를 시키면서 그것에 대한 영상을 찍으며 널리 퍼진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날 인도네시아의 맥주 판매량은 역대 최고였다고 하는데요. 인도네시아에는 맥주가 팔리지 않기 때문에 공급도 매우 적은 나라였는데 신태용호가 선전을 하자마자 이슬람 국가인 인도네시아의 맥주 매출이 엄청나게 올라버렸습니다. 치킨도 엄청나게 많이 팔렸는데요. 이는 인도네시아의 한 유명인이 영상으로 한국의 축구 문화를 소개하면서 한국에서는 축구를 볼 때 맥주와 치킨을 먹는다고 소개한 것이 트리거였습니다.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이번 아시안컵 때문에 술을 처음 마셔봤다면서 신에게 죄송하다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다만 그 사람들은 신에게 죄송은 하지만 신태용 감독의 십육 강 전 때는 또 마실 것이라면서 거의 신성 모독을 하는 듯한 말을 했는데요. 요즘 인도네시아는 종교보다 축구가 더 중요한 듯한 느낌입니다. 신태용은 이제 뭐 거의 국가적 영웅이 된 수준인데요. 인도네시아의 축구 열기를 엿볼 수 있던 댓글을 가져왔습니다. 이 댓글들은 모두 이 영상에 달린 댓글들로 가져왔습니다. 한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알함두릴라. 힘든 인도네시아의 상황에 선물을 내려주신 신께 감사하다. 카타르의 기적. 신태용의 기적이 터졌다. 신태용이 한번 사고 크게 칠 거라고 예상했다. 나는 항상 이것을 내 친구들에게 말해왔지. 아무도 몰랐다. 우리는 죽음의 조라면서 동남아에서 최고로 급성장한 베트남, 강력한 우승 후보인 일본, 그리고 그 일본을 이긴 이라크. 이들과 함께 같은 조였지만 우리는 승점을 따내고 다른 와일드카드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았다. 이건 기적이다. 다음 경기는 호주와 붙는다. 거기서 이기라는 욕심까지는 부리지 않겠다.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었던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모두에게 칭찬해주고 싶다. 나도 신태용을 강하게 포옹해주고 싶다. 그는 인도네시아의 선물이고 기적이다. 신의 선물이다. 아주 귀하고 고귀하다. 고맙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한편 이 영상에는 소녀 팬들의 댓글이 끊이지를 않았는데요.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한 소녀 팬의 댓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나는 케이팝 그룹 엔시티의 팬이다. 이들은 방탄소년단이 전부 군대로 간 뒤로 인도네시아 최고의 아이돌이 되었다. 엔시티의 리더 이름은 태용인데 나는 우리 대표팀 감독의 이름도 태용이라서 처음에 그를 집중해서 보게 되었다. 보면 볼수록 진짜 정말 잘생겼다. 세계 모든 축구 감독들 중에서 가장 잘생겼다. 무뚝뚝하고 조용하고 승부사처럼 보이는 사람이 기분 좋다고 펄쩍 뛰면서 선수 품에 안기는 모습에 나는 기절을 하고야 말았다. 어쩌면 나는 그를 이미 사랑해. 이름이 태용인 사람들은 전부 잘생겼고 그들의 일에 있어서 정말 멋진 모습을 보인다. 오늘 우리 고등학교에는 등교하자마자 신태용 감독에 대해 떠드는 여자아이들을 많이 봤다. 우리 선수들 중에도 잘생긴 선수가 꽤 있지만 그 누구도 감독에게 비교할 수가 없다. 축구라는 것을 처음 본 사람들이 많았는데 영화보다 재밌다는 것을 깨달았다. 마치 조작된 경기들 같다. 극적임을 위해 조작되고 연출된 것만 같다. 축구라는 것에 대해 아직도 이해를 잘 못했고 규칙을 아직 배우고 있는 중이지만 신태용 감독과 대표팀이 끌어안고 좋아하는 것을 보니 왠지 모르게 나도 눈물이 흘렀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알 수 없는 감동이 느껴졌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또 다른 댓글은 이러했는데요. 광고사들 신태용 감독 좀 못생기게 찍지 마라. 어떻게 광고에 나오는 신태용보다 틱톡 영상이나 경기 중에 나오는 감독이 이렇게 잘생겼을 수가 있나. 광고사들은 반성해라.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해서 신태용 감독의 광고 영상을 찾아봤는데
Ini yang asli.
Bulgogi yang asli, bulgogi asli, 농심 불고기. 불고기 asli, 농심 불고기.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브에서 다루지 않는 현지의 생생한 반응을 직접 조사하여 올립니다. 인도네시아의 현 상황과 영상들을 독점과 속보로 알려드렸습니다. 가장 빠른 속보를 전하는 저는 뉴스품의 안 기자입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